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수 에녹과 강혜연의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알아볼까요? 최근 강혜연과 에녹의 이름이 여러 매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 중심에는 그들의 열애설과 더불어 삼성과의 대형 계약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의 로맨스와 비즈니스 성공이 팬들 사이에서 어떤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방송된 예능 프로그램 스타 연애 리포트에서 강혜연과 에녹의 이름이 동시에 언급되자 팬들의 관심이 더욱 커졌습니다. 특히 진행자가 강혜연에게 에녹과의 관계를 묻는 질문을 던지자 강혜연은 얼굴이 붉어지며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죠. 그녀는 사실 저는 연애 경험이 거의 없어요라며 수줍게 웃으며 고백했는데 이 한마디는 그녀의 팬들에게 새로운 화제를 던져주었습니다. 이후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강혜연의 첫사랑이 누구일지에 대한 추측이 이어졌고 팬들의 관심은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강혜연과 에녹의 관계는 그동안 여러 차례 언급되어 왔지만 두 사람 모두 이에 대해 확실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방송을 계기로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주목받게 되었고 팬들은 그들이 실제로 연애 중인지에 대해 궁금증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편 강혜연과 에녹이 삼성의 신제품 광고 모델로 발탁되어 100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그들의 비즈니스 활동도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삼성 관계자는 강혜연과 에녹의 보편적 이미지와 브랜드 파워가 삼성의 신제품과 완벽하게 어울린다고 판단해 이번 계약을 성사시켰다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두 사람의 로맨스와 비즈니스 행보가 겹치며 팬들은 그들의 모든 움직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삼성의 새로운 전자제품 광고 모델로 발탁된 강혜연과 에녹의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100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한 이 두 사람은 이번 광고를 통해 그들의 스타파워를 한층 더 증명하게 되었는데요. 삼성의 관계자는 강혜연과 에녹이 가진 독보적인 이미지와 브랜드 파워가 자사의 신제품과 완벽하게 어울린다고 판단해 이번 계약을 진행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선보일 삼성의 신제품은 스마트폰, 태블릿, 웨어러블 기기 등 최신 기술이 접목된 제품들로 강혜연과 에녹은 이러한 제품들을 통해 세련되고 혁신적인 이미지를 강조할 예정입니다. 이미 광고 촬영이 완료되었으며 광고가 공개되기 전에 촬영 현장에서 찍힌 사진들과 티저 영상이 인터넷을 통해 유출되면서 팬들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혜연이와 에녹의 케미스트리가 대단하다. 광고가 빨리 공개되었으면 좋겠다와 같은 팬들의 반응이 SNS를 통해 뜨겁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의 자연스러운 호흡과 세련된 모습은 이번 광고에서 제품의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할 것으로 예상되며 팬들은 이들의 성공적인 협업을 더욱 기대하고 있습니다. 강혜연과 에녹의 팬들은 두 사람의 성공을 기원하며 그들의 새로운 도전이 긍정적인 결과를 낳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두 사람이 광고에서 보여줄 완벽한 호흡과 케미스트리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혜연이의 새로운 도전이 자랑스럽다. 에녹과 함께한 광고가 너무 기대된다는 팬들의 반응은 이들의 인기가 얼마나 뜨거운지를 보여주고 있죠. 강혜연과 에녹의 열애 소문과 함께 삼성과의 대형 계약 소식은 두 사람의 커리어와 개인 생활 모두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팬들과 대중의 뜨거운 관심 속에서 강혜연과 에녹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과의 대형 계약 소식이 전해지면서 두 사람이 함께 보여줄 새로운 도전이 한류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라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곧 공개될 삼성 신제품 광고에서 커플로 등장해 세련되고 혁신적인 이미지를 선보일 예정인데 이 광고는 국내외에서 큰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미 광고 촬영 현장 사진과 티저 영상이 공개되자마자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으며 팬들은 두 사람의 케미가 정말 대단하다며 열렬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강혜연과 에녹의 열애 소문과 더불어 이들의 성공적인 비즈니스 행보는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고 팬들은 두 사람이 함께하는 모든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혜연의 팬들은 그녀가 새로운 도전에 성공하기를 기원하며 에녹과의 관계가 긍정적으로 발전하길 바라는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혜연이와 에녹의 조합은 최고다. 광고도 기대되지만 두 사람의 열애 소식이 공식적으로 확인되길 바란다 등의 댓글들이 SNS를 뜨겁게 달구고 있죠. 강혜연과 에녹의 열애 소문이 퍼지자 일부 팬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고 이게 정말 사실일까? 라며 의구심을 나타내는 팬들도 있었습니다. 그동안 두 사람이 서로에게 특별한 감정을 가지고 있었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확산되었고 팬들은 이들의 관계가 실제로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에 대한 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두 사람의 열애 소문과 삼성과의 대형 계약 체결 소식은 그들의 커리어와 개인 생활 모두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팬들과 대중의 뜨거운 관심 속에서 이들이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그들의 관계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더욱 주목되고 있습니다.
혜연과 에녹의 열애 소문이 확산되자 팬들의 반응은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정말 사귀는 거라면 그동안 어떻게 그렇게 철저히 숨길 수 있었을까요? 라는 반응을 보이는 팬들도 있었고, 일부 팬들은 두 사람의 열애 소식이 미디어의 과장에 불과하다는 주장을 하며 사실 여부가 확인되기 전까지는 믿지 않겠다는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반면 두 사람의 열애를 환영하는 팬들도 많습니다. 그들은 혜연과 에녹이 정말 사귀고 있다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두 사람은 잘 어울리는 커플이니까요, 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특히 두 스타의 팬덤은 서로의 팬들끼리 우호적인 분위기를 형성하며 두 사람의 관계가 긍정적으로 발전하길 바라는 마음을 나누었습니다. 연희와 에녹이 함께 행복하길 바래요. 두 사람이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줄 거라고 믿어요 라며 SNS를 통해 따뜻한 메시지를 남기는 팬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팬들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것은 아닙니다. 일부 팬들은 혜연이의 커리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걱정돼요. 에녹과의 열애 소식이 과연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까요? 라며 걱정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또 다른 팬들은 두 사람의 사생활을 존중해야 한다며 우리가 너무 깊이 관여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며 조심스러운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이러한 반응 속에서도 팬덤 내에서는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가 이어졌습니다. 강혜연과 에녹의 열애 소문은 계속해서 화제를 모으고 있으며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할지에 대한 궁금증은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이 삼성과의 대형 계약을 체결하면서 앞으로의 활동과 커리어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팬들의 기대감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팬들은 혜연이와 에녹이 함께하는 모습을 더 많이 보고 싶어요. 두 사람의 행복을 기원합니다라며 두 사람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강혜연과 에녹의 열애 소문과 삼성과의 계약 소식이 그들의 커리어에 큰 변화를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이며 팬들과 대중의 뜨거운 관심 속에서 앞으로 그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